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 꽃담 화분으로 한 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정원다육화분 채널을 구독 전이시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일 번 화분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입니다. 하나하나 물마름에 좋은 주물럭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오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 이렇게 예쁜 꽃송이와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높이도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예쁜 꽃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 예쁜 주물럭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일 번 화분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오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이 번 화분은 개당 구천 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입니다. 역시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주물럭 화분인데요. 하나하나 이렇게 커다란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주물럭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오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높이도 칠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이 번 화분은 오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삼 번 화분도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꽃담분입니다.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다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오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 화분이고요. 사각분이기 때문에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삼 번 꽃담분은 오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사 번 화분은 앞전 영상에서 큰 사랑받았던 작은 공방 화분입니다. 오랜만에 나온 시리즈라 많은 분들께서 품어가셨는데요. 오늘도 영상에 예쁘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칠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칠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지만 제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넓어지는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칠천 원에 판매하는 작은 공방 화분은 칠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오 번 화분은 이렇게 컵 디자인의 개당 칠천 원에 판매하는 작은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칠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예쁘고 다양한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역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전이 넓어지는 그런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고요. 역시 아래 동글동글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칠천 원에 판매하는 작은 공방 컵 디자인 화분은 칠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육 번 화분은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고미 화분입니다. 삼 종 세트 구입 시 조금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군생다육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풍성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목대 있는 다육이까지 식재 가능한 롱분입니다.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예쁜 꽃다발을 이렇게 표현해 주신 화분입니다. 물마름에 좋은 흙으로 제작된 화분인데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넉넉한 배수구멍이 만들어져 있고요. 워낙에도 또 물마름에 좋은 흙으로 제작된 화분입니다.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고미분은 삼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칠 번 화분은 통통한 사이즈의 고미분입니다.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모아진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두세 포트 합식하시거나 분이 넘치도록 가득 식재했을 때 더욱더 멋스러울 화분입니다. 칠 번 고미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팔 번 화분은 고미분에서 이렇게 예쁜 열매를 담아주신 롱분입니다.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온 화분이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식재 가능한 롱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는 고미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구 번 화분은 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직사각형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예쁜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놓치시지 않고 꽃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는데요. 이쪽이 앞쪽이라고 해도 믿으실 만큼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입니다. 배수구멍은 모두 두 개씩 이렇게 제작되어 있는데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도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온 화분입니다. 구 번 화분은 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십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점 한 점 모두 다 너무나 예쁜 화분이기 때문에 세트로 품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이렇게 뒤쪽에도 예쁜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예쁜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구 번 뚱딴지 공방 화분은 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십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 번 화분은 이렇게 커다란 군생다육식재 가능한 예쁜 단지 형태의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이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낮게 판매 가능한 상품인데요. 제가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커다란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통통한 바디는 십사 센티미터가 훌쩍 넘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인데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커다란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두 개당 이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사 종 세트 구입 시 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일 번 화분은 개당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희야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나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입체적인 꽃코사지에 반짝반짝 보석을 붙여주신 예쁜 화분입니다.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희야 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이 번 화분은 개당 칠천 원에 판매하는 토다운 공방 화분입니다. 오 종 세트 구입 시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베란다나 keeping jar 맨 앞줄에 이렇게 두시기 좋은 사랑스러운 콩분입니다. 저도 예전에 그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 작은 아이들 마사 깔아서 많이들 심었었는데요. 너무나 귀엽죠? 제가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내경 사이즈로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시거나 잇꽂이 아이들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개당 칠천 원에 판매하는 토다운 공방 화분은 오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삼 번 화분도 다육맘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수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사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입니다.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의 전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표현해 주신 화분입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굴려진 직사각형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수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제가 십사 번 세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쁜 꽃나무와 커다란 핑크 색상 꽃으로 세트 구성한 상품입니다. 역시 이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십사 번 세트도 굉장히 예쁘죠. 만약 한 분이 십삼 번 화분과 십사 번 화분을 세트로 구매하시게 되면 제가 조금 할인해서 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수공방 화분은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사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만약 한 분이 사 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할인해서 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십오 번 화분은 타미공방 화분입니다. 입체적인 꽃 코사지 속에 반짝반짝 보석을 채워주신 화분인데요. 가격은 개당 삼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역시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작은 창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삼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만약 한 분이 사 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만 이천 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다육맘들께서 딱 좋아하시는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개당 삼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타미공방 화분은 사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수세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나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꼭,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